트럼프는 답을 제시하고 있어요. MAGA잖아요. MAGA. 일기 때도 똑같은 구호였지만 미국 우선주의 이런 거에 중심을 두는데, 뭐 당연히 미국 대통령이 미국 중심으로 하는 건 당연한 것인데, 저는 거기에 제일 중요한 단어가 어게인이라고 보는, 그레이트 어게인이잖아요. 미국을 위대하게 만들자 끝이 아니고 다시 위대하게 만들자. 그 다시의 기준점이 아니에요. 언제처럼 위대한 적이 있었는데 지금 위대하지 않으니까 다시 위대하게 만들자잖아. 그럼 언제가 위대했는데, 적어도 트럼프 네가 생각하는 위대한 시기는 언제였는데? 라고 물어보면 답을 하고 있어요. 실제 자기 입으로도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19세기 말에 1897년부터 1901년 암살돼서 임기를 마쳤던 맥켄리 대통령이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 대통령은 참 예전에는 정말 2차 대전 참전 용사보다 사망률이 더 높았죠. <laughs> 이 양반도 암살로 시어도 로즈벨트로 넘어갔는데 어찌됐건 한 4년 정도는 임기를 했었습니다. 그때 미국의 분위기가 지금은 사실 트럼프가 그걸 그대로 하고 있다고 봐도 돼요. 그리고 트럼프 본인이 그 대통령, 맥켄리 대통령에 대한 언급을 실제로 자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맥켄리 대통령은 하원 의원일 때부터 관세 인상을 주도하고 주장했던 사람이에요. 그 시절에는 그 19세기 말에는 미국의 연방소득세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법인세도 없었습니다. 세금 뭘로 했냐? 외국으로, 말 그대로 관세로. 그러니까 국내에서도 세금이 있지만 품에 대해서 관세를 때려서 세수가 많았던 시절이에요. 그래서 실효세율이 굉장히 높았던, 지금 트럼프가 하고자 하는 거는 법인세를 추가 인하하고 소득세는 내년 말까지 줄여놓은 걸 더 연장하거나 항구화시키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세금이 줄어들면 그 빵꾸를 뭘로 때우느냐라고 할 때 관세를 통해서 메우겠다 라고 하고 있는데, 이 얘기가 예전에 19세기에 미국에서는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어가지고 연방소득세 같은 게 없고 관세로 상당 부분의 세수를 확보하고 있었다는 거죠. 물론 그때 당시에 연방정부 예산은 지금하고 비교할 수는 없습니다만 어찌됐든 그 틀은 그렇게 됐다는 거죠. 그래서 관세를 부과함으로써 세금도 걷고, 그리고 자국 내의 제조업자를 지키고, 제조업자가 지켜지면 뭐 수출이 나올 거니까 이제 재정 수입이나 그 재정 적자도 좀 만회가 되고, 이런 식으로 하려고 하고 있음을 숨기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얼마 전에 뉴욕타임즈 기사인데, 여기에 미국의 관세맨 두 명을 얘기를 했죠. 맥켄리와 트럼프다. 그 기사를 full article을 읽어보면 정말 놀라울 정도로 똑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고, 이건 사파인데요. 관세만 가지고 맥켄리 대통령 때랑 같다고 말하기에는 반만 설명한 거야. 지금 그 트럼프는 MAGA라고 하면 미국 우선주의니까 뭐 외국이 어찌 되든지 말든지 우리는 우리 일만 알아서 할 거, 약간 고립주의의 느낌을 주는데, 사실 미국에는 고립주의라는 게 정확히 얘기하면 유럽으로부터의 고립이지 실제 자기 나라 안에서만 가만히 있는 걸 고립이라고 하지 않아요. 우리가 착각하고 있는 거야. 예전에도 한번 설명드렸지만 미국에서 고립주의라고 하면 유럽에서 떨어지자는 거지 자기가 안방이라고 생각하는 데서는 엄청나게 뭐 많은 개입과 이런 걸 합니다. 고립주의를 하더라도 유럽 빼고는 다 개입을 하고 관여를 한다는 것인데, 그때 맥킨리 대통령 하면 이제 지금도 한번 검색해 보시면은 그 미국이 스페인하고 전쟁을 한 적이 있거든요. 1898년쯤이었을 겁니다. 그때 스페인에서 전쟁을 해서 승리한 그 결과로 그 이름이 뭐냐? 푸에르토리코인가? 푸에르토리코 맞나? 그러니까 그 섬 하나 있잖아요. 그거하고 필리핀을 스페인으로부터 먹으면서 미국이 태평양으로 진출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 미국은 그때까지는, 그 전까지는 그냥 서부 개척하고 미국 땅이 워낙 넓으니까 미국 안에서 뭐 확장을 했지 그 아메리카 대륙을 넘어가는 일은 별로 없었는데, 그게 이제 미국 땅은 다 접수가 되고 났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뭐 제국주의 국가처럼 해외에서 그 식민지를 획득하기 시작한 때가 맥킨리 대통령 때부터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유명한 스페인과의 전쟁이 있었고, 그리고 지금 뭐 얘기가 나오고 있는 파나마, 여기 그림이 나와 있습니다. 이 맥킨리 대통령이죠. 물론 맥킨리 대통령 때 파나마 운하는 없었습니다. 없었는데 그때부터 만들자는 얘기가 나왔어요. 왜냐하면 미국은 원래 동부 중심이었잖아. 동부 중심이었는데 스페인하고 전쟁을 이기고 나서 괌, 필리핀 이런 태평양의 식민지를 확보해서 태평양 쪽으로 힘을 확대를 하다 보니까 동부에서 서부 넘어 태평양으로 가야 될 필요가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물론 이렇게 가도 되겠지만 너무 험난하잖아. 배로 가야지 육로는. 그래서 뭐 가장 운하 만들기 쉬웠던 파나마하고 한 군데 더를 어떻게든 운하를 만들자라는 얘기가 있었고, 그래서 이때만 해도 파나마가 국가가 아니고 콜롬비아였거든요. 콜롬비아에서 독립하는 걸 지원을 합니다. 좋게 말해서 지원이 독립을 시킨 거지. 그 독립을 시켜가지고 이제 파나마 운하를 만들려고 할 때 파나마 운하가 1904년인가 그때 이제 건설이 된 걸로 알고 있는데, 그 3년 전인 1901년에 말씀드린 대로 맥킨리 대통령은 이제 암살돼 버렸습니다. 어쨌든 근데 공사 자체는 시어도 루즈벨트가 이어가서 결국 완공을 했지만 그 필요성, 당위성 그리고 모든 빌드업은 맥킨리가 다 했었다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간접적으로는 실제 만들었고, 그래서 이 만평 같은 것도 나오는 건데, 그래서 지금 파나마 운하에 대해서 중국을 뭐 떨어뜨리고 뭐 군대는 필요 없다 이런 말을 썼잖아요. 그 군대가 필요 없다는 말은 뭐겠습니까? 여차하면 군대가 갈 수도 있다는 말을 돌려서 한 거 아니겠습니까? 최근에는 아예 가자지구를 뭐 미군이 뭐 지배를 하겠다, 뭐 그린란드를 미국으로 갖고 오겠다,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사실 19세기 말에 미국이 현재 뭐 태평양이라든가 미국의 안방이라고 생각하는 자기의 패권을 확장시키던 국토에서 뻗어나가던, 원래 패권 국가라는 게 그 영향력이 국토 밖에까지 영향을 끼치는 나라를 패권국이라고 하거든요. 그때 기억으로 그러니까 트럼프가 위대하다고 생각하는 거는 미국이 과거 제국주의의 시대의 제국의 모습을 보였던 그 시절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참 재밌는 게 지금까지 웬만한 미국 대통령들은 그냥 미국의 패권을 유지하는 태평양 이런 데서의 군사적 패권, 그리고 달러 패권 이런 것들을 유지하는 선에서 그 패권만 건드리지 않으면 많이 포용해주고 중국도 넣어주고 다 해주는 게 미국의 분위기였다면 이제는 바꿔서 그냥 미국 패권을 지키는 거 패권을 확장하겠다는 거예요. 지키는 정도가 아니라 확장을 한다는 거야. 거기에는 가상화폐 같은 디지털 뭐 첨단 기술도 포함이 되겠지만 과거와 같은 실제 국토가 확장되는, 그린란드가 미국령으로 넘어온다든지 파나마가 다시 완전히 미국의 통치를 다시 받기 시작한다든지 이런 식의 예전에 약간 제국주의 같은 느낌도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일기 때는 뭐 그렇게까지, 그리고 멕시코만이라고 돼 있는 거를 미국만으로 바꾸자는 거잖아요. 뭐 우리나라 지금 동해가 일본해냐 동해냐 뭐 싸우는 뭐 그런 수준이 아니라 사실 여기가 다 멕시코였다가 멕시코 전쟁으로 여기까지 다 먹은 거잖아요. 인류 역사상 전쟁 한 번 이겨가지고 그렇게 많은 땅을 먹었던 전쟁은 미국 멕시코 전쟁밖에 없거든요. 사실 멕시코만은 진짜 주변이 다 멕시코였어. 그랬는데 그 상당 부분을 전쟁으로 갖고 온 거잖아요. 그럼 이 말은 멕시코를 뭐 미국에 넣기는 쉽지 않겠지만 캐나다는 넣겠다 그러잖아. 멕시코를 52번째 주로 넣기는 힘들 테니까 대신에 멕시코의 영토를 상당 부분 뉴멕시코, 텍사스, 캘리포니아, 미국으로 합병시켰던 그때 그 기억을 키우기 위해서 상징적으로 멕시코만을 미국만으로 이름을 바꾸자. 트럼프는 엄밀히 말하면 19세기 말에 제국주의의 느낌을 주고 있어요. 그거는 분명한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뭐 누군가의 예리한 분석 이런 게 아니라 트럼프가 자기 입으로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걸 못 알아듣는 게 좀 이상할 정도로 답을 말하고 있습니다. 실제 그걸 했던 대통령 이름을 얘기를 하고 있고, 저도 처음에는 그린란드 뭐 이런 데는 물론 뭐 거기 희토류가 있어가지고 중국과의 이제 협상력을 키우고 뭐 아무런 쓸모가 없는데도 뭐 하려고 하진 않았겠지. 근데 그렇지만 꼭 그것만 있는 것은 아니다. 지금 미국이 정확히 트럼프가 생각하는 위대한 미국은 이때의 미국이 실질적인 패권이 커지고 영토도 커지고 영향력이 커지고 이런 마치 예전에 제국주의 국가 같은 이런 것들을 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이제 그린란드도 보면 위에서 보면 이렇게 사실 굉장히 중요한 위치에 있기 때문에 희토류뿐만이 아니라 위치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미국이 또 확장을 하려고 하는 것 같다. 적어도 덴마크에서 좀 더 떨어뜨리려고 하는 구체적인 노력은 할 것 같다는 건데요.
이게 그냥 트럼프 원래 좀 정신 나간 사람이니까 저런 말도 하는 거겠지라는, 약간 국내 언론에서는 어우 뭐 트럼프가 세상에 이런 말도 해요, 약간 이런 식으로 보도를 하더라고요. 가자 지구에 대한 미국이라든가 막 파나마 운하에 대한 뭐 압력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그 트럼프가 원래 좀 특이한 양반이니까 특이한 짓을 하는 거예요. 어떻게 뭐 나이브하게 해석을 하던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특히 해외 언론들은 그린란드에 대해서는 쉽게 포기하지 않을 거다. 진짜 한번 구체적인 시도를 할 것이다 라는 분석이 많고, 특히 이코노미스트 같은 경우는 트럼프에 굉장히 좀 부정적이에요. 파이낸셜 타임즈도 그렇고 지금까지 세계화의 무게중심을 두는 언론들은 트럼프를 좀 굉장히 좀 비판을 많이 하는데, 이코노미스트에서 얼마 전에 기사를 보면 알래스카처럼 할 것이다. 그때 러시아도 기름 나온지 몰라가지고 그냥 싸게 팔았다고 하지만 냉장고 사서 뭐하냐 했지만 결국에 사가지고 자원뿐만 아니라 지정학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한 위치거든요. 그린란드까지 이렇게 되면 완전히 여기를 이제 에워쌀 수가 있게 되는 거거든요. 게다가 심지어 북극은 녹고 있어가지고 <laughs> 연결도 잘 돼요. 그러면 알래스카 때도 했는데 뭐 꼭 전쟁이 아니더라도 돈 주고 사신 전쟁은 아니었잖아요. 그러면 여기도 독립을 시켜준다든지 아니면 진짜 뭐 돈으로 뭘 해본다든지. 인구 5만 얼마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 주민투표 뭐 하고 어떻게 하면 미국의 주까지는 아니라도 미국 영이 될 가능성은 배제 못하고, 그에 대해서는 트럼프는 굉장히 구체적인 액션을 취할 것이다. 알래스카를 봐라. 저도 알래스카 사례를 생각해보면 그린란드는 우리가 한 4, 5년 후에 강의를 하고 있으면 미국령 그린란드라는 말을 쓰게 될 가능성이 좀 높지 않나 하는 생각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 차트는요, 아까 그 맥킨리 대통령 그 시절이 19세기 말쯤에 실효세율인데, 여기는 해외에서부터 수입이나 뭐 이런 거에서 관련된 세금이고, 그래서 세계화가 되면서 이게 확 내려왔는데 무역 관련, 수입 관련해서 예전에 세율이 굉장히 높았거든요. 그렇다고 지금 예전처럼 못하겠지만 적어도 중국이 나와서 세계화를 크게 키웠던 이 시기보다는 실효세율을 높이겠다라는 겁니다. 이 정도만 높아져도 70년 전으로 돌아가요. 이 정도만 높아져도. 그럼 얘기가 조금 달라질 수는 있다. 물론 19세기처럼 지금 세상이 그렇게 간단하지 않기 때문에 공약대로 될 가능성은 뭐 사실 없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못하진 않을 것이다. 공약처럼 못해도 어느 정도는 할 것이고 하려고 굉장한 애를 쓸 것이다. 에 대해서는 좀 각오해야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